과연 아충이 템은 뭐가 있을지. 템 준다 해서 들어가라, 들어가라 그래서 겨우 들어왔는데. 오, 야, 많이 있는데? 금두 팝업을, 금두 팝업을 피게, 피크 회오리? 아충이 어그로 아니네. 누가 아충이 보고 어그로라 그랬습니까? 어떤 새끼입니까? 어떤 새끼예요? 형 줄라고. 아니, 우리 아충이, 우리 저런 이쁜 아충이한테 누가 어그로라 그랬어? 아충이 어그로 아니네. 야, 아충아, 그것도 보내줘. 그거 뭐야, 넥슨 비번도. 넥슨 비번도 쪽지로 보내줘. 야, 이거 근데 이거 누가 옮겨주지? 야, 우리 보미님 지금 크아 들어와 있나요? 태세 전환 지렸다. 아니, 무슨 저는 처음부터 아충이, 아충이 믿었잖아요. 전 아충이 보고, 전 아충이가 어그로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충아, 넥비를 알려줘야지, 근데. 크아 비밀번호 말고. 형, 일단은 지금은 금돈만. 뭐야, 어그로대, 시대! 다 준대놓고 갑자기 왜 말 바꿔? 뺏지 말고 아니고 자기가 다 준다 그랬어, 나한테. 아니야, 아충아, 형이 금, 금돈만 가져갈게. 쪽지로 보내줘. 다 준다고, 다 준다고는 안 했잖아. 아니, 근데 그랬잖아. 형 줄라고, 가, 형 줄라고 나, 납뒀다고. 나 줄라고 납뒀는데 왜 또 납두는 거야? 아니, 뭘 다 쓸어가요, 여러분. 그, 나, 나 같으면 싹쓸이하고 불렸겠다. 이 자식 완전 인성, 인성 보소. 인성이 쓰레기네.
주는 것만 받아야죠. 삭세고 블랙이야 진짜. 아니야. 스샷 좀 찍고 일단. 템 줄 때 이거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어디다 받았는지 스샷 찍어야 돼요. 잠시만. 나 근돈 어디다 받지? 신스에 근돈 없었나? 없었던 것 같다. 신스로 가겠습니다. 야, 충아 고맙다. 근데 근돈 팝업을 하고 핑계도 주는 줄 알았지만 그래도 근돈 고맙다. 아니 근데 쟤 이 말이 진짜 이상하게 하네. 근데 다 준다고만 안 했지 거의 다 줄 것처럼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제 와서 다 이제 와서 다 준다는 적 없다 그러네 저 자식. 생각해보니까. 아니 더 주지마, 더 주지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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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더 더 안 받아요. 왜냐면 지금 주는 거는 지금 주는 거는 선물 선물로 주는 게 아니에요. 오기로 주는 거지. 지금 주는 거 받지 않습니다. 삐진 게 아니고 저는 그런 나쁜 새끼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오기로 주면 분명히 후회한다고. 후회할 템 주- 후회할 거면 후회하려고 주지 마세요 여러분. 선물은 그렇게 주는 게 아니야. 선물 주고 아까워하면 안 되잖아. 아니 선행이냐 아까부터 부주, 자꾸 레더 부주타냐. 넌 넌 누찌다 내놔. 아까 육백 벚꽃으로 오셈. <laughs> 선행이 근데 서, 형, 형 레더 부주 안 한다니까. 몇 판 했음? 한 열 판? 열 판 정도? 선행이 열한 살이에요. 근데 왜 부주는 왜 안 하냐면 해킹 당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해킹한다는 게 아니고 어떤 경로든 해킹 당할 수 있는데 해킹 당하면은 내가 만약 비밀번호 알고 있을 때 해킹 당했다. 그러면 저만 또 그런 오해받기 싫어가지고 저는 아예 안 합니다. 아니 아충이 억울 아니야. 야, 여기 루찌 다 어디 갔어? 아니 여기 루찌 너가 해킹했지. 이천사백 타 내놔. <laughs> <laughs> 개 억지. <laughs> 장난임. 야, 왜 다 줘? 주지 마. 제, 이렇게 해서 주지 마세요. 아니, 아까 한 판당 백만 원 준다 그랬거든. 열 판이었으니까 천만 원만 줘. 아니, 이 새끼가? 너 이 새끼 안 되겠다. 이천사백 다 내놔, 그냥. 이 자식이 육백, 육백을 올려. 근데 이, 이, 레, 형 레작 안 해. 아니, 얘 이천, 천 원 안 주면서 이천사백 원 주는 건 뭐야? 천 원 안 주면서 <laughs> 이천사백을 왜 주는 거야? 이상한, 이상한 사람이네. 야, 레작은 형이 근데, 너 핵, 너 템 뭐 있는데, 거기? 템 빼고 해줄게. 템 없, 템 없는 상태로 해, 그러면. 없으면 해킹당해도 없, 해킹당할 템이 없으면. 형한테 다 줬어? 그러면, 다음 주에 하자. 다음 주 주말에. Ladder. 다음 주 금요일날, 기태. 친, 아, 형 친추 안 돼. 형 메신저 아예 안 켜. 저는 메신저를 안 켠 지 지금 벌써 사 년째입니다. 방송하고 나서 한 번도 안 킨 것 같아. 자, 일단 녹화, 녹화 끄고요.